자, 이제 같이 봅시다. 항상 독서는 문제부터 먼저 읽는 거야. 자, 문제 읽어보자. 윗글을 통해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 의미 없죠? 6번도 의미 없고요. 자, 7번. 미국을 포함한 세 국가가 존재하고 각각 다른 통화가 사용될 때 기역부터 디귿이니까 이 세 개가 중요하죠? 금본위제, 브레턴 우즈 체제, 그 다음에 어때? 어떠한 기축통화도 없는 체제입니다. 그 다음에 8번은 우리가 보기 분석 문제니까 이따가 같이 봅시다. 가볼게. 첫 번째 문단. 기축통화는 국제거래의 결제수단으로 통용되고 환율 결정의 기준이 되는 통화이다. 그러니까 시작부터 뭐에 대해서? 기축통화에 대해서 정의를 줬죠. 여기서 어때 얘들아? 역할이 두 가지죠. 첫 번째, 국제거래 결제수단이래. 그 다음에 두 번째, 환율 결정 기준한대. 여기까지. 1960년 트리핀 교수는 브레턴 우즈 체제에서의 기축통화인 달러화의 구조적 모순을 지적했다. 하니까 여기서 이제 트리핀 교수가 나오는데 달러화의 구조적 모순이래. 자, 경제지문 얘들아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반드시 어떤 문제점을 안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달러화의 구조적 모순이니까 얘가 기축통화로서 어떤 문제점이 있다. 또 하나 더, 경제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사람이 어떤 원인을 만들고 이것 때문에 어떤 결과가 생긴다. 이렇게 두 가지를 알고 가야 돼. 봅시다. 한 국가의 재화, 사고팔수는 모두 물건이야. 서비스, 노동력입니다. 수출입 간 차이인 경상수지는 수입이 수출을 초과하면 적자이고 수출이 수입을 초과하면 흑자이다. 하니까 경상수지를 알려줬죠? 당연하죠 얘들아. 수입이 수출보다 많으면 적자, 수입이 적고 수입 많으면 흑자. 이걸 얘기해. 그는 미국이 경상수지 적자를 허용하지 않아. 자, 보자 얘들아. 해석을 잘해야 돼. 경상수지 적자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건 뭘 의미한다 얘들아? 적자가 아니니까 뭘 의미한다? 흑자를 의미하죠.
흑자일 때 얘기해. 허용하지 않아 국제 유동성 공급이 중단되면, 자, 인가죠. 흑자가 되면 뭐한대? 국제 유동성 공급이 줄어든대. 줄어든대. 자, 중단되면 세계 경제는 크게 위축될 것 하니까 이렇게 되면 뭐한다 얘들아? 경제 위축이 된대. 자, 그럼 이거 인가로 갔지 얘들아. 여기다가 내가 또 하나 너네한테 강조하는 거, 만약에 여기까지만 가도 좀 문제 풀 수 있지만 너네가 이것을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하고 하면 더욱더 명확해집니다. 자, 흑자라는 얘기는 뭐야 얘들아? 지금 미국 입장에서 수입이 어때? 수출보다 적은 입장이야. 그럼 계속 수출해서 돈이 어떻게 미국 안에 들어오는 거죠. 다시 한번, 흑자니까 어때? 돈이 미국 안에 들어온다고. 그러면 달러가 어때더라? 미국 안에 많으니까 나머지 저기 나라에는 뭐가 부족해? 달러가 부족해. 그럼 어때? 달러가 기축통화니까 어때? 국제 유동성 공급이 떨어지는 게 어때 얘들아? 돈이 세계에 많이 안 풀렸다. 이 얘기야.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때? 세계적으로 돈이 부족하니까 어때? 세계 경제가 위축된다는 게 어때? 경제가 불황이 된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이렇게 인과 인가의 의미까지 파악하면 훨씬 이해가 됩니다. 반면 적자 상태가 지속돼 하니까, 자, 이제 미국이 어떤 상황? 적자일 때. 적자 상태가 지속돼 달러화가 과잉 공급되면, 자, 이렇게 되면 달러화가 어떻게 된대? 과잉 공급이 돼. 되면 준비 자산으로서의 신뢰도가 저하되고 고정 환율 제도도 붕괴될 것이라고 말했다. 자, 준비 자산으로서의 신뢰도가 떨어진대. 그 다음에 마지막 핵심 뭐야 얘들아? 지금 고정 환율이 붕괴된대. 여기까지. 자, 이것도 가봅시다 얘들아. 자, 적자라는 얘기는 어때? 미국 입장에서 수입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때더라? 세계에 달러가 많이 뿌려진 거죠. 이 상황이니까 너무 전 세계에 달러가 많아진 게 과잉 공급이야. 이렇게 되면, 자, 이 말이 좀 어렵지 얘들아? 준비 자산으로서의 신뢰도가 떨어지는 얘기는 뭐냐면, 대부분 전 세계 거래를 달러로 하니까 달러를 대부분 많이 갖고 있어야 있는 상황인데 나라마다. 근데 달러가 어때더라? 과잉 공급되기는 다른 말로 뭐한다? 가치가 떨어진 거야.
됐습니까? 이 말이 가치가 떨어졌다는 얘기. 그러면 가치가 떨어지면서 고정환율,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1달러에 어때더라? 1,000원이면 바꿔줬단 말이야. 근데 달러의 가치는 떨어졌어. 그럼 반대로 어때? 우리나라 가치가 올라가니까 어때? 1달러당 500원, 600원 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고정환율이 될 수가 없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지금 이 말의 핵심은 뭐야? 하나 더 가야 되더라. 여기서 자, 흑자가 돼도 세계 경제가 위축된 문제가 있죠. 미국이 적자여도 고정환율이 붕괴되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지금 트리핀 교수가 얘기한 달러화의 구조적 모순은 뭐야 얘들아? 흑자여도 문제고 적자여도 문제구나. 이렇게 위에 거랑 붙여 읽었어야 돼. 됐습니까? 그래서 1문단에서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하고 내려가야지만 되는 굉장히 어려운 지문이었어. 그러면 1문에서는 전제가 뭐야 얘들아? 트리핀 교수의 달러화의 구조적 모순이 됩니다. 됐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 두 번째 문단. 이러한 트리핀 딜레마는 국제 유동성 확보와 달러화의 신뢰도 간의 문제이다. 자, 뭐가 문제래 얘들아? 국제 유동성 확보와 달러화의 신뢰도 간의 문제래. 지금 이 얘기는 아까 했던 얘기는 어때더라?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죠. 뭐야? 국제 유동성 공급이 떨어져도 문제라는 얘기고, 또 하나 여기서 신뢰도, 준비의 신뢰도가 떨어진 것도 문제니까 이걸 한번 더 얘기했다는 건 뭐가 된다? 강조가 되는 거야. 아, 강조하는구나. 국제 유동성이란 국제적으로 보편적인 통용을 갖는 지불수단을 말하는데, 금 본위 체제에서는 금이 국제 유동성의 역할을 했으며 각 국가의 통화 가치는 정해진 양의 금의 가치에 고정되었다. 자, 지금 맨 처음에 어때더라? 기축통화, 지불력이 갖는 게 뭐였대? 금이었대. 이걸 다른 말로 뭐란다? 금본위 체제입니다. 나는 단어의 의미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사람인데, 자, 보자 얘들아. 단어 보자. 금, 본위 체제야. 그럼 어때? 금이 전체로 가장 중요한 얘기다. 됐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뭐였다 얘들아? 이렇게 환율이 변했던 얘기죠. 됐어. 자, <clears throat> 이에 따라 국제 간의 통화의 교환 비율은 환율은 자동적으로 결정되었다. 이후 브레턴 우즈 체제에서는 국제 유동성으로 달러화가 추가되어 금환 본위제가 되었다. 자, 브레턴 우즈 체제는 뭐가 됐더라? 금환 본위제.
자, 이것도 얘들아 단어 잘 보자. 금이야. 근데 금 본위제가 아니라 금환이니까 이 환이 뭘 의미한다? 아까 달러를 의미했죠. 그래서 아, 금을 달러로 바꾸는 기축 체제가 되었구나. 1944년 성립된 이 체제는 미국의 중앙은행의 금태환 조항을 따라 금 1온스와 35달러 밑줄 언제나 맞교환. 자, 지금 핵심 뭐야 얘들아? 1온스랑 35달러를 언제나 맞교환해준대. 그럼 이 얘기는 도윤아, 무조건 다른 나라에서 35달러만 가져오면 금으로 바꿔줘야 되겠네. 됐습니까? 언제나니까 이렇게 꾸며줄 말이 중요해. 언제나라고 얘기했어. 다른 국가들은 달러화에 대한 자국 통화의 가치를 고정했고 달러화로 동그라미세요. 만 금을 매입했다. 자, 또 나오죠 얘들아. 오로지 뭐야? 달러로만 금 매입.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어때? 반드시 금을 가지려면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됐죠? 계속. 다른 국가들은 달러화에 대한 자국 통화의 가치를 고정했고 달러로만 금을 매입했었다. 환율은 경상수지의 구조적인 불균형이 있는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면 1 플러스 마이너스 1% 내에서만 변동만을 허용했다. 이에 따라 기축통화인 달러화를 제외한 다른 통화들 간 환율인 교차 환율은 자동적으로 결정되었다. 자, 이 얘기 보자 얘들아. 뭐라고 하냐면 달러화를 제외한 다른 통화들 간의 환율인 교차 환율은 자동적으로 결정되었다는 건 뭐야 얘들아? 이렇게 35달러당 다른 나라 중국이 뭐야 얘들아? 예를 들어서 이거를 350위안, 그 다음에 일본은 3,500엔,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35,000원 했으면 어때더라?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다른 나라가 정해져 있으니까 이것만 비교하면 뭐가 된다? 환율이 결정되겠죠? 이렇게 자동으로 결정된대요. 그 다음에 1970년대 초에 미국은 경상수지 적자가 누적되기 시작하고 달러화가 나오죠 얘들아? 과잉 공급되어 미국의 금 준비량이 급감했다. 자, 인가로 가야죠. 달러화가 어떻게 되더라? 과잉 공급. 그래서 금이 어때더라? 점점점 줄어들었대. 여기까지. 자, 그럼 얘들아 이거 하나 더 가야 돼. 달러화 과잉 공급된다는 얘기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지금 여기 미국이 어떤 상태라는 얘기야? 적자 상태. 위에 거랑 연결시켜 붙여읽기. 자, 이에 따라 미국은 달러화의 금태환 의무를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도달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달러화의 가치를 내리는 평가 절하 또는 달러화에 대한 여타국 통화의 환율을 하락시켜 그 가치를 올리는 평가 절상이었다. 그러니까 어때? 달러화를 어때? 가치를 내려버린대. 아니면 어떻게 한다? 달러화의 가치를 어때더라? 환율 하락시켜 평가 저기 결상한 거야? 가치를 올려버린 거야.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었대요.
자, 하지만 브레턴 우즈 체제하에서 달러화의 평가 절하는 규정상 불가능. 자, 나오죠. 첫 번째, 평가 절하는 규정상 불가능. 할 수 없었대. <clears throat> 당시 대규모 대미무역 흑자 상태였던 독일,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은 평가 절상에 나서려 하지 않았다니까 평가 절상은 어때더라? 독일하고 일본이 반대했대. 자, 얘네 입장 보자. 독일하고 일본은 어때? 지금 미국이 적자니까 반대로 흑자 보는 나라가 있었는데 얘네가 지금 흑자 상태야. 그러면 얘네 입장에서 어때? 지금 돈 달러를 많이 갖고 있는데 자기네 가치 올리는 게 어때더라? 달러의 가치 떨어뜨리는 거죠. 이해됐어? 다시 한번. 절상이니까 달러의 가치 올려버려. 근데 얘네 입장에서 어때더라? 지금 평가절상은 뭐냐면 지네 거를 올린다는 얘기인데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독일, 일본 입장에서는 뭐야? 자기네가 달러를 많이 갖고 있는데 달러를 어때더라? 이렇게 절상하고 반대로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얘네 입장에서 어떻게 돼? 손해겠죠? 당연히 반대하는 상황이지. 얘네 입장 손해보니까. 됐어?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자, 이 상황이 유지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으로 독일의 마르크화와 일본의 엔화에 대한 투기적 수요가 증가했고 결국 환율 변동의 압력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각국은 보유한 달러화를 대규모로 금으로 바꾸길 원했다. 미국은 결국 1971년 달러화의 금 태환 정지를 선언한 닉슨 쇼크를 단행했고 브레턴 우즈체제는 붕괴되었다. 그러니까 어때더라? 결국 어때? 지금 이 상황이죠. 준비자산 시세가 떨어져가지고 결국 뭐가 됐더라? 고정환율 자산이 붕괴됐고요. 빵! 끝났다고. 됐습니까? 그러나 붕괴 이후에도 달러화의 기축통화 역할은 계속되었다. 그 이후로 규모의 경제를 생각할 수 있다. 세계의 모든 국가에서 어떠한 기축통화도 없이 각각 다른 통화가 사용되는 경우 두 국가를 짝짓는 경우의 수만큼 환율의 가짓수가 생긴다. 그러나 하나의 기축통화를 중심으로 외환거래하면 비용 절감하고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다니까 어때? 이 상황 이후에도 미국의 달러가 계속 뭐한다? 기축통화가 된 것은 첫 번째 뭐가 좋다? 규모의 경제 때문이고요. 두 번째 어때더라? 비용 절감이 됐기 때문에 유지가 됐다. 됐습니까? 그래서 가장 큰 핵심은 과연 흑자와 적자일 때 문제인데 어떤 상황이어서 지금 이 상황이죠? 브레턴 우즈 때문에 이 상황에서 어때더라? 달러화가 붕괴된 쇼크가 왔다.
됐어. 근데 수아야, 이거 자체가 어려운데 또 문제가 뭐냐면 이거 앞에가 뭐냐면 얘들아 바로 변증법이야. 저번에 했던 거. 그러면 가나형 지문도 어렵고 그 뒤에 경제 지문까지 어렵으니까 이 당시가 어때더라? 그래서 마그마 수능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야. 굉장히 어려웠어. 가볼게요. 5번. 윗글을 통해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은 했어. 1번. 브레턴 우즈 체제 붕괴 이후에도 달러화가 기축통화로서 역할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두 가지 이유죠. 첫 번째, 외환거래를 한 비용 절감이고요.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어서. 2번. 브레턴 우즈 체제 붕괴 이후에 세계 경제 위축에 대해 트리핀은 어떤 전망했는가? 자, 여기서 적자일 때 고정환율 제도가 붕괴된다까지만 얘기했지 이 이후로 어떻게 된다고는 트리핀 교수가 얘기하지 않았죠. 그래서 답 몇 번? 2번이 답이 됩니다. 근거가 아예 없네. 3번. 브레턴 우즈 체제에서 미국 중앙은행은 어떤 의무를 수행해야 하는가? 뭐 한 거야 얘들아? 금을 바꿔줄 의무가 있죠. 4번. 브레턴 우즈 체제에서 국제 유동성의 역할을 한 것은 무엇이었는가? 금환 본질이니까 어때더라? 금하고 달러가 되겠죠. 5번. 브레턴 체제에서 달러화의 실도 하락의 원인은 무엇인가? 자, 달러가 실리는 건 뭐 때문이야 얘들아? 과잉 공급이라는 원인. 쌤이 얘기한 인과에서 선지가 나오잖아. 됐어요? 답은 2번입니다. 6번 가볼게. 윗글을 바탕으로 추론한 내용을 적절하지 않은 것. 1. 닉슨 쇼크가 단행된 이후 달러화의 고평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달러화의 평가 절하가 가능해졌다. 자, 어때더라? 여기서 또 추론인데 지금 2대 문제가 돼가지고 빵 그 체제가 없어졌으니까 그 뒤로는 아예 규정상 못했는데 이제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얘기죠. 2번. 브레턴 우즈 체제에서 마르크와 엔화의 투기적 수요가 증가한 것은 이들 통화의 평가 절상. 자, 이거 뭐야 얘들아? 얘네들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얘기. 3번. 금의 생산량 증가를 통해 국제 유동성 공급량의 증가는 트리핀 딜레마 상황을 완화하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었다. 자, 지금 뭐야 얘들아? 지금 금 준비량이 굉장히 부족했었는데 금이 더 많이 있었다면 브레턴 우즈 체제가 더 오래 지속이 됐겠죠? 이것도 맞고요. 4번. 트리핀 딜레마는 달러화를 통한 국제 유동성 공급을 중단할 수도 없고 공급량을 무한히 늘릴 수도 없는 상황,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4번도 맞습니다. 5번. 브레턴 우즈 체제에서 마르크화가 달러화에 대해 평가 절상되면, 자, 절상되는 게 뭐야 얘들아? 다 저기 써놔 얘들아. 마르크화의 가치는 올라가고 달러의 가치는 떨어진다는 얘기야. 반대로 가야 돼. 그러면 같은 금액의 마르크화로 구입하는 금의 양은 밑줄 감소가 아니라 어때 얘들아? 마르크화가 가치가 올라갔으니까 달러로 바꿀 수 있잖아. 1온스에 35달러니까 더 많은 금을 바꿀 수 있겠죠. 이해됐습니까? 답은 몇 번? 5번이 답이 됩니다. 넘어갈게.
7번 미국을 포함한 세 국가가 존재한다고 각각 다른 통화를 사용할 때 기역부터 디귿이죠. 여기서 기역은 금본위 체제, 니은은 브레턴 우즈 체제고요. 디귿은 어떠한 기축통화도 없는 상황. 이 세 가지. 갑니다. 1번. 자, 1번 브레턴 금본위제에서 자동적으로 결정되는 환율의 가지수는 금의 자국 통화의 가치를 고정한 국가수보다 밑줄 하나 적은 게 아니라 어때더라? 금하고 비율한 거니까 저기 뭐냐? 같아야 되겠죠? 1번은 틀렸네. 2번 브레턴 우즈 체제가 붕괴된 이후에도 여전히 달러화가 기축통화라면 니은에 비해 교차 환율의 가지수가 적어진 게 아니라 어때더라? 같아야 되겠죠. 그때도 달러화가 모든 것을 기준이 됐으니까. 됐죠? 2번도 틀렸습니다. 3번 디귿에서 국가 수가 하나씩 증가할 때마다 환율 전체 가지수가 하나씩 아니라 어때더라? 이 지금 기축통화가 없기 때문에 한국화가 났으면 어때? 예를 들어서 한국인데 한국 2가 생겼으면 어때? 한국하고도 하나, 일본하고도 하나, 중국하고도 하나, 엄청나게 많이 생겨야 되겠죠? 하나씩 증가란 말은 될 수가 없겠죠. 3번도 틀렸고요. 4번 기역에서 니은으로 바뀌면 자동적으로 결정되는 환율의 가지수가 많아지는 게 아니라 어때더라? 동일하겠죠? 기역은 금으로 바꾸는 거고요. 니은은 금하고 달러로 바꾼 거니까 동일합니다. 5번 니은에서 교차 환율의 가지수는 디귿 생기는 환율의 가지수보다 그렇죠. 어때더라? 당연히 적겠죠. 니은은 어때? 금환 본제니까 달러가 기축통화니까 훨씬 적고요. 디귿은 어때더라? 지금 너무나 많아지는 경우의 수가 생기니까 얘보다 무조건 적어야 되겠죠. 답 몇 번? 5번이 답이 됩니다. 됐죠? 자, 8번 갑니다. 자, 윗글을 참고할 때 보기에 대한 반응으로 가장 적절한 거. 보기. 브레턴 우즈 체제가 붕괴된 이후 두 차례의 석유 가격 급등을 겪으면서 기축 통화국인 A국의 금리는 인상되었고 통화 공급은 감소했다. 자, 통화 공급 감소에 대해 밑줄 치고 뭐라고 써놔야 돼? 통화 공급 감소는 얘들아 어때? 과잉 공급이 아니죠. 반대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다? 흑자인 상황을 얘기해. 써놔. 흑자. 여기에 A국 정부의 소득세 감면과 군비 증대는 A국의 금리를 인상시켰으며 높은 금리로 인해 대량으로 외국 자본이 유입되었다. 명확하죠? 지금 이것까지 뭘 강조한 거야? A국은 지금 어떤 상태다? 흑자인 상태라고. 미국 입장에 미국 입장이 흑자라는 얘기야. 자, A국은 이로 인하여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 국제 합의를 주도하여 서로 교역을 하며 각각 다른 통화를 사용하는 세 국가 ABC 외환시장에 대한 개입을 합의했다. 이로 인해 A국 통화에 대한 B국가, C국의 환율은 자 보자 얘들아, 각각 50%, 30% 하락. 자, 잘 봐야 얘들아. A국 통화에 대한 B국 통화 시통의 환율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건 뭐냐면 1달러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1,000원이고 미국 일본 입장에서는 100엔이야.
이건데, 자, B국이니까 어때 얘들아? 50%가 어때? 각각 하락했으니까 얘가 뭐가 된 거야 얘들아? 500원이 된 상황이야. 그럼 중요한 거. 원래 1달러를 1000원으로 바꿀 수 있었는데 지금 어때 얘들아? 500원에 1달러 바꾸니까 어때? 1000원 있으면 2달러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이건 뭐다 얘들아? 지금 B국 입장에서 뭐가 된 거야? 절상된 거야. 됐어? 그리고 C국 입장에서 어때 얘들아? 절상된 거야. 됐죠? 그리고 미국의 달러는 어때더라? 평가가 절하 떨어진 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야 돼. 1번. A국 금리 인상과 통화 공급 감소로 인해 A국 통화의 신뢰도가 낮아진 것은 외국 자본이 대량으로 유입돼. 얘들아, 여기서 지금 어때? 외국 자본이 대량으로 유입돼가지고 통화 감소했다? 통화 감소는 어때 얘들아? 지금 뭐야? 흑자여서 뭐 된 거야 얘들아? 자기네 달러를 많이 가지고 있을 때 저기 뭐냐 된 거지. 여기서 지금 저기 뭐냐 외국 자본이 대량으로 유입된 게 아니죠. 1번은 지워집니다. 2번 국제적 합의로 인한 A국 통화에 대한 B국 통화의 환율 하락으로 국제 유동성 공급량이 증가하여 A국 통화의 가치가 상승한 게 아니지 얘들아? 지금 A국 통화가 어떻게 됐어? 가치가 떨어졌죠? 2번도 틀렸습니다. 3번 다른 모든 조건이 변하지 않았다면 국제 합의로 인해 A국 통화에 대한 B국 통화의 환율과 B국 통화에 대한 C국 환율은 모두 하락이 아니지 얘들아? 지금 A국 통화에 대한 B국 환율과 C국 통화의 환율은 모두 어때 얘들아? 지금 절상됐으니까 올라간 거죠. 됐죠? 3번도 틀렸습니다. 4번 다른 모든 조건이 변하지 않았다면, 변하지 않았대. 국제적 합의로 인해 A국 통화에 대한 B국과 C국 통화의 환율이 하락하여, 똑같죠? 자, 하락했대. 자, B국에 대한 C국의 경상수지. 자, 보자 얘들아. B국은 어때 얘들아? 50%나 지금 어때? 절세했는데 C는 어때 얘들아? 30%야. 그러면 얘 입장에서 지금 반대로 뭐야? 얘는 저기 가치가 덜 깎였죠? 얘는 많이 깎였고, 그럼 어때 얘들아? 당연히 C국 입장에서 어때? B국에 대해서 어때? 적자가 해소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답 몇 번? 4번이 답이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거 됐고요. 그러면 다음 거 할 테니까 잠깐 쉬세요.